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장지킴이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건강하셨죠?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고혈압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신장이식 23년차 아닙니까? 네, 그래서 장수할 수 있는 비결은 딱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음식 조절, 체중 조절, 감염 예방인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이 얘기 저 얘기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본인의 주관대로, 그리고 우리 곁에는 항상 전문 주치의가 있지 않습니까? 항상 상의하시고 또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신경 써서 잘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 안 하시고 편안하게 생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진행하겠습니다. 고혈압은 나트륨, 염분, 소금의 섭취량이 지나치면 생깁니다. 우리 몸은 WHO 세계보건기구의 권고사항으로 나트륨 하루 섭취량이 2000mg 정도는 드셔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티스푼 1개 5g 정도입니다. 우리나라 식품의약안전처에서는 국민의 나트륨 섭취량이 권고량보다 1.5배 이상 높아서 계속 줄여야 한다고 합니다. 실제 배달 음식이나 인스턴트 식품들은 정제염을 사용하기 때문에 섭취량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나트륨이 왜 적정량이 중요한가요? 나트륨의 좋은 기능을 잠깐 보겠습니다. 중요한 성분으로 작용하는데요. 몸의 체온 유지 기능을 하고 적혈구가 각 조직의 산소 운반을 합니다. 죽거나 파괴된 세포를 회복시켜주는 역할로 피부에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나트륨은 우리의 몸의 필수 불가결의 요소라 건강한 몸을 위해 적당한 나트륨 섭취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현재 의학계에서 밝혔듯이 고혈압은 우리의 핵심 장기에 큰 영향을 줍니다. 고혈압은 심장에 지속적으로 부담을 주면 급작스럽게 심장마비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머리의 혈관은 아주 미세하게 되어 있는 실핏줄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지나친 압력이 가해지면, 즉 고혈압이죠. 혈관이 터져서 생기는 뇌출혈이 있고요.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뇌경색이 있습니다. 이러한 심근경색, 뇌출혈, 뇌경색은 시간을 다투는 상황이라 신속하게 119에 연락해서 빨리 응급실에 가서 응급처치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위급한 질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식습관에 따라 만성고혈압으로 신장이 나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장은 사구체로 되어 있고, 예를 들어 수세미 열매를 생각해 보십시오. 마른 수세미 속처럼 수만 가지 망으로 되어 있고요. 한번 기능이 떨어지고 망가지게 되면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특히 신장이 정말 안 좋은 만성신부전 단계는 소변을 제대로 못 봅니다. 몸에 요산, 즉 요독이 쌓여서 위험하기 때문에 혈액투석을 해야 합니다. 철저한 식이요법을 해야 이 만성신부전 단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최상의 방법은 신장 이식 후에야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고혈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